안녕하세요. 뷰티 유튜버 담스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유명하신 메이크업 아티스트 두 분을 모시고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제품들 미리 써보셨는데 와, 말이 필요 없더라고요. 너무 좋았거든요.
깃털 같은 촥 발리는. 오늘도 바르고 왔거든요.
이건 피부죠, 피부.
와.
아, 바로 어반디케이 스테이 네이키드 파운데이션입니다. 어반디케이 세팅 픽서, 이거 굉장히 유명한 아이템이잖아요. 그대로 담은 파운데이션이라고 들었어요.
솔직히 써보기 전에 약간 사심, 피부에도 오늘도 쓰고 고객님들한테도 쓰고 있는데 일단 가볍게 잘 발리면서 커버력이 되는 느낌이 있었어요. 아침에 했는데도 저녁에 퇴근할 때까지 그대로 잘 유지되는 지속력까지.
여덟 가지 색상이 나왔다고 하는데 잘 고를 수 있는 팁 같은 거 있을까요?
손등은 얼굴색이랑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여기에 찍어보시고 본인 피부톤이랑 잘 맞는지를 확인해서, 저는 오늘 더 하얘지고 싶어가지고 요즘 이십 씨피
네.
이십 번대가 그렇게 예쁘다고 저한테 막
조금 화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십 번대 라인을 선택하시면 좋고, 차분하고 따뜻한 톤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삼십 번, 사십 번대로
너무 극찬을 해주신 이 파운데이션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이런 long-lasting 파운데이션은 굳어버리기 전에 완전 픽싱 시켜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스피드가 생명이다.
딴짓 하지 말고. <laughs>
<laughs>
이렇게 팔레트처럼 펴주세요. 양 조절을 하시고 얼굴에 발라주시면 돼요.
얘를 발랐을 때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공기 반, 파데 반. 공기 파데, 에어 파데.
롱 lasting 있잖아요. 그 특징과 롱런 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롱런 파데.
원장님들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파운데이션
공기 파데?
롱런 파데.
어반디케이 스테이 네이키드 파운데이션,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안녕.
안녕. 담아갈까요 우리? 네. 담아갑시다.